하느님께서 노아와 그와 함께 광간에 있던 모든 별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시고 땅에 바람을 보내시니 물이 줄어들었습니다. 기쁨의 섬들과 한들창들이 다치고 비가 하늘에서 고쳤습니다. 물이 땅에서 점점 줄어들어서 대고실일 후에는 물이 많이 받았습니다. 황조가 일곱째 달곧 그달 십칠일에 아라라산에 머이 되었습니다. 물이 열째 달까지 계속해서 빠졌고 열째 달곧 그달 일일에 상풍기들이 드러났습니다. 사십일 후에 노아는 자신이 만든 황교 창문을 열었습니다. 그가 까마귀를 내었더니그 까마귀는 물이 땅에서 마를 때까지 날아다녔습니다. 노아가 이번엔 물이 땅에서 주로 들었는지 알아보기 위해 비둘기를 보냈습니다 그러나 물이 아직 온땅 위에 있었기 때문에 비둘기가 앉는 곳을 찾지 못해 방주에 있는 노아에게로 돌아왔습니다. 노아는 손을 내밀어 비둘기를 받아 방주 안으로 돌렸습니다. 노아가 7일 더 기다려 비둘기를 방주에서 다시 내보냈습니다. 그 비둘기가 밤이 되자 그에게 돌아왔는데 그부리의 새롭단 얼굴 나무 잎을 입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노아는 이리 땅에서 빠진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가 다시 길을 기다렸다가 비둘기를 내보냈는데 비둘기는 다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601년 첫째 달그그달 이후에 그땅 위에 물이 말랐습니다. 노아가 방벽록를 열고 보니 땅이 말라 있었습니다. 둘째 달고그달2 7일에 땅은 완전히 말랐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내 아내와 내아들들과내며느리들과 함께 방주에서 나와라. 너와 함께 있던 모든 생명들, 고새들과 그 짐승들과 땅 위에 기른 모든 것들을 데리고 나와라. 그것들이 땅에서 새끼를 만는고 누가 부르나 땅 위에 번성할 것이다. 노아가 그 아들들과 그 아내와 그 며느리들과 함께 방주에서 나왔습니다. 모든 생물들 곧그 모든 짐승과 모든 새와 땅에서 드는 것이 다그 종교대로 방주에서 나왔습니다. 노아가 요한을 위해 전을 잡고 존결한 짐승들과 존이라는 신을 가운데 레을 잡아 그재단 위에 번지로 들었습니다.여호와께서 그 좋은 향기를 맡으시고 마음속으로 마씀하셨습니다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이내 땅을 저주하지 않겠다.이는 사람이 생각하는 것이 어려서부터 악하기 때문이다.내가 전에 했던 것처럼 다시는 모든 생물을 멸망시키지 않을 것이다. 땅이 존재하는 한해 뿌는 것과 조수하는 것과 추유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낙과람이 거치지 않을 것이다.